오, 킹스라 대 오정재. 그래도 킹스라지. 아, 무조건 기켄이지. 아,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. 아, 이거 근데 팔이 너무 안으로 굽어가지고. 우리 디지. 8강. 와, 아, 기켄 또 이거 보면 나중에 삐지겠다. 막내 고르려다가 골랐다. 둘이 <laughs> 생긴 것도 비슷해. 그래도 디지지. 아, 이거는,
Nope.
와, 이거는, 아, 이건 고민되는데, 진짜? 디지냐, 기켄이냐. 와, 이거 진짜 고민된다. 에이, 안 해! 고민하기 싫어. 뭐야? 이상하다. 내가 공연은 불렀었나? 난 공연난 부른 적 없는 것 같은데.
석형. <laughs> 우리 아오이수라. 석형 잘생겼지? 에이, 이게 못생기게 나왔냐? 이렇게 표정이 왜 이래? 입술 뾰족 나와가지고. 뽀삐야. 기켄? 아, 씨, 나, 자기도 나오는구나. 아, 기켄 댕채님. 우리 기켄. 왜 이렇게 늦게 나왔냐? 아, 아, 우리 태강이. 아, 근데 둘 다 잘생겼는데, 그냥 제 취향대로만. 둘 중 하나를 골라하면 나는 히카리님이 더 귀엽다. 태강이보다. 이건 히카리 너무 귀여워. 승리! 결승!
1등! 1등, 1등, 1등. 고민할 것도 없었다, 1등이다.
세매 안 와요?
아, 갈게. 끝났어?
끝났어.
아, 쏘리, 쏘리. 이상형 월드컵 하고 있었거든.
이상형 월드컵. 요 근래 제일 많이 한 것 같아.
아, 그래? 여러 번 해? 한 번도 아니고?
뭐 이상형 월드컵도 하고, 그냥 자동차 월드컵도 하고, 이것저것 많이 했어. 김민재 월드컵도 하고,
김희재 월드컵은 뭐야?
인정 월드컵.
인재형 사진만 30, 64장이야?
어. 더 많을걸?